최근 집 떠나면 고생이란 말이 무색할 정도로 캠핑장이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국내 도심 속 캠핑장 가운데 최대 규모의 캠핑장이 바로 인천에 위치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도심 속 최고의 휴양지 인천대공원 너나들이 캠핑장입니다. 3만 제곱미터의 넓은 부지에 화장실, 샤워실, 매점 등 야영에 필요한 각종 편의시설을 구비한 너나들이 캠핑장은 1년 365일 오후 1시부터 익일 오전 11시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장수IC에서 1.7km, 인천시청에서 5.5km, 부천시청에서 6.9km 등 도심 중심지에서 그다지 멀리 떨어져 있지 않다는 점이 큰 특징인데요. 자가 텐트를 가져와 캠핑을 할 수 있음은 물론 현장에서 임대 텐트를 빌려 캠핑을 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캠핑 장비를 전혀 갖추고 있지 않은 소위 귀차니즘 캠핑족들을 위한 풀세트 캠핑존과 반세트 캠핑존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서울에서 되게 좀 가까운 거리에 새로 캠핑장이 생겼다고 그래서 오늘 첫 개장일이라고 그래서 제일 처음으로 오게 됐습니다.
이 주변에는 이렇게 가까운 곳에 이렇게 캠핑장이 없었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다 같이 회사 사람들이랑 같이 놀러가지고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저희 캠핑장은 1년 365일 운영이 되고요. 지금 현재 운영되고 있는 시스템은 향후 10월 달까지 이렇게 운영이 될 계획입니다. 동절기에는 약간의 변화가 있을 수는 있으나 기존의 운영 방침은 유지될 계획입니다. 언제든지 오셔서 여러 사람들이 이용하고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바비큐존은 별도의 예약 없이 선착순으로 이용이 가능한데요. 인천 시민에게는 특별 할인가를 제공합니다. 가족과 친구, 직장 동료와 함께 캠핑장을 찾은 사람들은 쾌청한 5월의 날씨 속에 자연과 함께하는 색다르고 뜻깊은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도심 속 휴식 공간 너나들이 캠핑장은 그 인기도 대단해 주말이면 1, 2분이면 예약이 모두 마감된다고 합니다. 5월은 가정의 달인데요. 이 너나들이 캠핑장으로 모처럼의 가족나들이 나오시는 건 어떨까요? 민트TV 뉴스 홍현주입니다.